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만든 울트라핸드 작품 콘테스트로 돌아왔습니다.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작품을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작품은 왕눈이님의 보코블린 전용 놀이기구. 생명보장이래. 생명보장. 잠깐만, 감옥 아니야? 감옥인데 놀이기구라고? 켜. 오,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엄청나. 살아있어. 생명보장. 와, 처음부터 아이디어 미쳤는데? 여기 보시면 오뚜기가 있어. 기어를 작동시키면 뒤집어지나봐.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심지어 살아있는 게 대박이야. 살아있으니까 놀이기구가 된 거야. 죽었으면 바로 고문기구지. 처음부터 신기한 작품 재밌게 잘 봤습니다. 다음은 실버님의 가시굴렁쇠. 공격 되나요 설마? 공격 가능? 아니 그냥 가면 어떡해. 심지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귀엽진 않고 의외로 실용성은 있을지도? 언덕 같은 것도 잘 올라가네. 근데 내가 궁금한 건 그거야. 이걸로 공격이 가능할까? 아, 옆에 있는 보코블린 딱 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가시굴렁쇠 귀엽게 잘 봤습니다. 다음은 시후님의 내리찍는 유도미사일. 잠깐만, 되게 심플하네. 한번 보도록 합시다. 로켓으로 날려보내고.
오케이.
와! 아니 솔직히 이건 만든 것도 만든 건데 이거 조준을 어떻게 했지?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보코블린이 있어. 이렇게 먼 거리를 날려보낸 다음에, 와! 내가 너무 유튜버의 시선으로 보는 건가요? 이거 성공시키려면 얼마나 노력해야 하는 거야. 보시면 여기 앞에 골렘의 머리가 붙어있긴 해. 골렘의 머리가 있어서 아무래도 보코블린을 따라간 것 같은데 그래도 날아가는 거리도 어느 정도 맞춰야 하니까 좋은데요 이거? 일회성이지만 여러모로 재미는 있다. 그리고 명중률이 기가 막히다. 유도미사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블루플라워 14님의 작품입니다. 오, 이거는 사실 평범한 비행기인데 <laughs> 와, 분리해서 탈 수 있네. 분리 가능한 것 봐. 재밌어. 재밌는데 과연 실용성이 있을까? 확실한 건 나는 안 쓸 것 같아. 보는 것만 재밌어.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탈출 가능한 작품. 이 정도면 잘 만든 거 맞아. 아이디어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히롤딩거님의 하이랄 포르쉐. 와, 그럴싸해. 뭐야, 진짜 같아. 앞이 진짜 그럴싸한데? <laughs> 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외국에 있는 old car, classic car 같아. Classic car. 오, 야, 좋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썰매가 진짜 활용도가 높아. 그리고 지금 이게 아마 몬스터 뿔인 것 같아. 뿔로 이제 차 틀을 만든 거지. 와, 몬스터 재료를 활용해서 이제 만드는구나. 다들 너무 고인 거 아니야? 이거는 내가 본 자동차 중에 제일 자동차 같아. 와, 진짜 좋다. 이거는 진짜 만들어보고 싶은데 너무 귀찮을 것 같으니까 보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심지어 밤에 보면 더 멋있어. 이번에는 불법 개조를 해가지고 불을 붙였대. 불이 더 멋있는데? 이게 훨씬 낫네. 다음에 기회 되면 하이랄 람보르기니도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정후님의 작품을 보도록 할게요.
<laughs> 안 그래도 설명에 뒷바퀴 띄우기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뒷바퀴 띄우기가 무슨 <laughs> 소리지 이랬는데 뒷바퀴가 없네? 뒤를 좀 띄워가지고 바이크의 <laughs> 드라이빙의 성능을 높인 것 같아요. 의외로 좋을지도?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운전하는 <laughs> 것도 아니고 느낌 묘하네 이거? 기분이 그래, 기분이. 나는 만들어서 타고 다닐 것 같아. 생각보다 되게 좋은 작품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동윤님이 만든 울트라핸드 작품입니다. 자, 느낌은 약간 와, 아니 왜 프리즌 게이라를 만드셨어? 와, 용 같다, 용. 최근에 내가 용을 많이 타봤거든? 진짜 이런 느낌이야. 오, 잘 만들었는데? 마디마디가 휘어지는 거 봐. 안 그래도 휴대 냄비로 관절 부분을 많이 쓰더라고. 야, 움직이는 거 진짜 용 같고 활용할 만한 게 진짜 많다고 봅니다. 웨이브 타는 게 너무 신기해. 이 작품의 이름은 이제 프리즈 게이라가 아니라 선풍기 게이라. <laughs> 작품 너무 재미있게 잘 봤어요. 다음으로는 만능 운트님의 허드슨 카. 아, 간판으로 사람들이 진짜 허드슨 많이 좋아한다. 귀엽긴 해. 귀엽긴 한데 이 정도로 좋아할 <laughs> 불타는데요? 허드슨카 내구성이 너무 안 좋아요. <laughs> 이게 저기요, 지금 작품 영상을 보낸 거예요? 아니면 웃긴 영상 제보한 거야? 이거는 웃긴 영상 제보 쪽이 아닌가? 귀여워, 귀여워. 확실히 허드슨이 불에 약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타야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제 바퀴가 <laughs> 파이어가 복수를 해주는 거지. 윤돌같이 굴러가는 거 봐. 이대로 지저에 떨어졌으면 레전드인데 아쉽긴 하다. 어쨌든 허드슨카 너무 귀엽게 잘 봤어요. 다음 작품은 정하님의 애완로봇입니다. 야, 잠깐만, 애완로봇 치곤 좀 너무 우락부락하지 않아? 이런 애완로봇이라면 좀 부담스러운데? 작동. 아, 기본적인 시스템은 드론이랑 똑같네요. 근데 뿔을 <laughs> 달아놓고 움직이니까 진짜 무슨 동물 같네? <laughs> 이거는 왜 붙인 거야? 진짜 애완용이야. 미사일은 뭐 여러모로 활용하려고 붙인 거고, 냄비를 붙였다는 건 애정이 없으면 안 돼. 이게 만약에 애완 로봇이 아니었다면 미사일을 붙였을 거야. 하지만 <laughs> 애완용 로봇이기 때문에 귀여움을 포기하지 않았다. 다음은 동형님의 티어세이버 마크2. 드디어 마크2가 나왔어. 제가 지난번에 마크2를 되게 기대했거든요. 과연 마크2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 슬림하던 느낌 어디 갔어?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투박해진 거야? 아니 앞에 바퀴 두 개 달린 거 말곤 다 바뀌었잖아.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약간 디자인이 올드해져가지고 그래요. 예, 그래도 티어세이버의 이 트레이드 마크인 앞바퀴 두 개, 이거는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다음으로는 마틴님의 가시스2라는 작품입니다. 오호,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탱크네요. 탱크에다가 가시 붙이고 광산수레를 붙여가지고 좀 더 새로운 느낌? 기본적으로 대포머리는 썰매를 이용해서 만들었고, 밑에 있는 건 뭐지? 밑에도 뭐 직사각형 틀을 이용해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었네요. 이거는 뭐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해. 그리고 실용성도 좋은 것 같아요. 대포가 가까이서 공격하는데도 뭐 부서지질 않아. 내구성도 좋고 탱크로서의 역할도 충분하다. 다음으로는 피터민님의 울트라핸드 작품을 보도록 합시다.
프로펠러를 이용한 비행기를 만든 것 같은데 이게 왜 벌써? <laughs> 설명을 보니까 1시간 동안 만들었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만들자마자 <laughs> 갈 때가 된 거지. 예, 고생 많았습니다. 그래도 뭐 맛은 봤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시다. 다음은 수아님의 호버바이크인데 좀 크대. 아이, 장난치지 마. 이거는 큰 게 아니라, 아니 좀 징그러워. 조종간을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붙인 건데. 그래, 호버바이크긴 하다. 막 대단히 쓸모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쁘진 않네. <laughs> 이렇게만 보면 누가 <laughs> 장난친 줄 알겠어. 하지만 진정성 있는 작품이다. 여기 있는 기어 그 어떤 것도 blueprint로 만든 게 아니야. 그만큼 진심이었다는 거지. 아, 근데 옆모습 왜 이렇게 웃기냐? 일부러 가벼운 조종간으로 좀 크게 만드신 것 같은데 굳이 선풍기를 9개를 꼭 써야 하는 게 아니면 선풍기 두세 개짜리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어쨌든 작품 너무 고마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울트라핸드 작품을 봤습니다. 보내주신 영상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이미 전세계적으로 울트라핸드로 만든 작품이 많다 보니까 비슷할 수도 있고 살짝 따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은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유바!